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오늘은 구십일 회 topik 이 쓰기 오십삼 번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편의점 매출액 변화에 대한 자료이다. 이 내용을 이백에서 삼백 자의 글로 쓰시오. 단 글의 제목은 쓰지 마시오 했습니다. 자, 먼저 볼게. 네, 어디에서 조사를 했는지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첫 번째 그래프를 쓰면 되고요. 첫 번째 그래프를 쓸 때는 아래에 연도, 그리고 위에 나와 있는 숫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단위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인이 있고 전망이 나오는데요. 자, 원인을 써야 합니다. 네, 이렇게. 이게 무슨 표시인지 잘 봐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 문제는 특별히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편의점 이야기를 어, 쓰면 되겠네요. 자, 전망 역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첫 번째부터 어떻게 쓰는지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조사기관은 산업경제연구소고요. 자, 조사한 주제는 매-, 편의점 매출액 변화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 어디에서 무엇에 대해 조사하였다, 이런 패턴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조사기관은 어디입니까? 네, 산업경제연구소고요. 조사 내용은 무엇입니까? 여기 위에 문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산업경제연구소에서 편의점 매출액 변화에 대해 조사하였다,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뒤에를 뭐뭐를 조사하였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편의점 매출액 변화를 조사하였다. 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어, 쓰기 시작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번째 나와 있는 이 그래프를 쓰면 되는데요. 산업경제연구원에서, 어, 산업경제연구소에서 편의점 매출액 변화를 조사하였다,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꿔서 써도 괜찮습니다. 산업경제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네, according to, 뭐뭇에 따르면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산업경제연구소가 조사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네, 이렇게 써도 괜찮고요. 네, 이렇게 짧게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 연도 숫자를 쓸 때는 뭐 몇 년에 뭐 얼마에서 몇 년에 뭐뭐로 이 패턴으로 씁니다 했습니다. 자, 이번 그래프에는 단위가 원입니다. 원. 자, 그래서 연도, 숫자, 연도, 숫자 이, 이 순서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증가하다 늘어나다는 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감소하다 줄어들다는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네, 편의점은 어땠어요? 네, 증가했어요. 늘어났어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 은 것으로 나타났다. 네, 여러분이 시험 볼 때 이 표현이 잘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러면 그냥 앗, 앗다, 었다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네, 여기 있는 표현을 여러분이 쓸 수 있는지 쓸 수 없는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써보겠습니다. 대형마트의 매출액은, 자, 첫 번째 여기 지금 대형마트 있어요. 대형마트. 자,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이십사조 이천억 원. 그렇죠. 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사조 삼천억 원. 자, 여기는 이십사조 이천억이고, 네, 이천이십이 년은 이십사조 삼천억입니다. 자, 크게 증가하거나 감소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 그럴 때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큰 변화가 없었다. 그렇죠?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편의점 한번 써보겠습니다. 편의점 매출액은 네, 이천십오 년에 십칠조 이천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이조 삼천억으로, 자, 어때요? 네, 이렇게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렇죠? 네, 크게 증가하다. 자, 이 크게라는 말을 보통 쉽게 쓰는데 뭐 큰 폭으로 증가하였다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네, 큰 폭으로 증가하였다, 크게 증가하였다 두 개 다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대형마트의 매출액은 큰 변화가 없었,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편의점 매출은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럼 앞에 것과 뒤에 것을 비교할 때, compare with, 비교할 때 그에 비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대형마트의 매출액이 증가했으면 이걸 안 쓰는데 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죠? 증가, 증가하거나 감소하지 않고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몇, 편의점 매출액은 크게 증가했어요. 그럼 앞에 것과 좀 다른 거죠. 자, 그 다음에 반면이라는 말도 씁니다. 반면에, 반면. 네. 그러니까 앞에와 뒤에를 비교해서 쓸 때 이런 표현을 쓴다라는 거 하나 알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첫 번째 그래프까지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에서는 지금 어떤 매출의 변화의 원인만 쓴 겁니까? 편의점. 자, 왜냐하면 대형마트는 크게 큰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편의점은 크게 증가했어요. 그래서 원인을 이렇게 두 가지로 썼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자, 무슨 이유일까요? 네, 편의점 매출액이 네, 증가했죠. 네, 그래 증가한 이유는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이유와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여기 첫 번째에 나와 있는 거, 편의점 수가 증가했다. 두 번째는 네, 소포장 상품 수요가 증가했다. 그 다음에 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 기 때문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가 증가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러한 증가의 원인은 네, 다음과 같다. 그래서 뭐 첫째, 둘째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가의 원인은 첫째, 이러한 증가의 원인은 둘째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자, topik 쓰기는 어, 여기 그래프에 나와 있는 걸 정확하게 쓰고 이런 패턴, 패턴대로 얼마나 잘 쓰는지가 중요하지, 길게 씁니까? 짧게 씁니까? 어려, 어려운 표현을 씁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위에 있는 그래프를 정확하게 잘 읽고 쓰는 것이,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네, 원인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편의점 매출이 어, 크게 증가한 원인은 네, 저는 이렇게 써봤어요. 첫째, 편의점 수가 증가하여 고객 접근성이 향상되고, 여기 이렇게 고를 썼습니다. 향상되고, 둘째, 소포장 상품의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망 보겠습니다. 전망은 네, 뭐뭐일 것으로 기대된다, 전망된다 이렇게 쓰면 되고요. 뭐뭐에 이를 것으로 기대된다, 전망된다 쓰면 됩니다. 자, 지금 이번에 어, 나와 있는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이 자, 편의점 대형마트인데 자, 어디가 더 많아요? 네, 편의점이 더 많습니다. 자, 지금은 어디가 많아요? 네, 그래프에서는 대형마트가 더 많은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대형마트가 더 많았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바뀐 거죠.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편의점의 매출액이 대형마트를, 자, 이거 어떻게 쓸까요? 자, 지금은 대형마트가 편의점보다 더 많아요. 그렇죠? 더 높습니다. 위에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지금 전망하는 게 편의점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럼 대형마트보다 더 많은 거죠. 자, 이걸 뭘까요? 이걸 뭐라고 할까요? 증가하다라고 할까요? 네. 이때는 넘어서다라고 합니다. 넘어서다. 자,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 전에는 대형마트가 위에 있었고 편의점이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형마트가 더 높았죠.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래에 있던 그 편의점 매출액이 위에 있는 대형마트 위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를 넘어서다라고 합니다. 넘어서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편의점의 매출액이 대형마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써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선생님 저는 넘어서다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그러면 매출액이 뭐 높아질 전망이다. 어, 이렇게 써도 돼요. 여러분이 아는 단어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편의점 매출액이 대형마트보다 높아질 전망이다. 매출액이 대형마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쓴 것부터 마지막에 쓴 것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조사기관 어디서 조사했는지가 먼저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숫자 잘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인, 원인에 대해서 네, 여기 있는 것을 똑같이 잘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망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십일 회 topik 이 쓰기 오십삼 번 문제 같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